이천십 년 중강도 미수죄로 징역 사 년을 선고받고 이천십사 년 일월 구일 출소한 이진욱은 출소 후 어린 시절 고향인 포항으로 건너와 영일대 해수욕장 인근 분식집에서 음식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이진욱의 전과는요, 이미 화려했습니다. 술집 여주인을 맥주병으로 위협해 강간한 성범죄 전력이 있었고 이미 총합 십사 년에 걸친 깜빵 생활까지 한 남자였어요. 십사 년. 오랜 수감 생활로 주변 지인도 별로 없이 외롭게 지내던 이진욱은 이천십사 년 이월 포항시 북구 창포동의 한 단란주점에서 술을 먹다 해당 주점 여주인이었던 당시 오십삼 세 정여인을 알게 됐고 그 후부터 술이 생각나는 날이면 정여인이 운영하는 주점으로 가 그녀와 함께 술을 마시곤 했습니다. 남녀가 매일같이 만나 술을 마시는데 어떠한 마음이 안 생길 수가 없죠. 이진욱이 정여인을 좋아하기 시작한 거예요. 정여인에게 마음이 있었던 이진욱은 배달 일을 하면서 월급을 딱 타잖아요. 그러면 바로 그 돈을 들고 정여인 주점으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술값으로만 적게는 이십만 원, 많게는 오십만 원을 막 쓰는 거예요. 월급의 반 이상을 술값으로 다 써버리니까 경제적으로 부담됐어요. 하지만 좋아하니까 꾸준히 정여인이 있는 주점을 출입했습니다. 이런 나름 적극적인 이진욱의 구애 행동, 정여인 모를 수가 없죠. 느꼈어요. 아, 이 남자 나한테 마음이 있구나. 하지만 딱 거기까지. 정여인은 이진욱에게 코딱지만큼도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냥 우리 주점 손님. 그러니까 당연히 살갑게 대해줬겠죠. 하지만 이게 사랑은 아니잖아요. 정여인은 이진욱을 살갑게 대해주면서도 이진욱이 따로 연락해서 우리 낮에 밥이라도 먹자, 뭐 데이트하자 라고 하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왜? 싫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진욱의 구애 행동은 더더욱 심해져 갔습니다. 그러면서 정여인은 부담을 느끼기 시작했고 점점 좀 손님이긴 하지만 거리를 좀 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진욱이 주점에 온다? 그러면 옛날에는 막 웃으면서 어, 어서 와요 반겼는데 약간 이제 인사도 그냥 쓱 하고 따로도 안 만나면서 거리를 좀 두는 그런 행동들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정여인의 모습에 이진욱은 어땠겠습니까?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내가 네 주점에 쏟아부은 돈이 얼만데 이젠 나를 찬밥 취급해? 왜? 나 돈 없다고 무시하는 거야? 너 나를 딱 장사 속으로만 생각했던 거야? 나 가지고 논 거야? 점점 차갑게 대하는 정여인의 모습에 이진욱은 분노했습니다. 너 내가 가만 안 둔다. 앙심을 품게 된 거예요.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 십구 분경 정여인이 이진욱에게 전화를 겁니다. 오늘 비도 오는데 우리 주점에서 술이나 같이 할래요? 평소 같으면 아, 그럴까? 마냥 기분이 좋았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때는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왜? 돈이 필요하니까, 장사 안 되니까, 내가 만만하니까 전화해서 술 팔아달라는 거야, 뭐야? 오늘 내가 사귀자고 하거나 했을 때 날 거절한다? 그러면 오늘이 날이다. 너 죽는 날. 이진욱이 이때 아예 범죄를 저지르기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미리 집을 나설 때부터 과도와 고무장갑을 챙겨 들고 정여인 주점으로 갑니다. 그리고 정여인과 마흔네 살이었던 주점 도우미 여성과 함께 셋이 앉아 술을 마셔요. 술을 마시면서도 이진욱의 정신은 신경은 모두 딴 곳에 팔려 있었습니다. 언제 범행하지? 그러다 오후 열한 시쯤 이진욱이 물어본 거예요. 정여인, 나랑 만납시다. 나랑 데이트 좀 합시다. 그랬더니 역시나 정여인 싫다네. 이 핑계 저 핑계 또 대네. 그러니까 아, 그냥 하자. 계획한 범죄를 실행하기로 마음먹은 이진욱은 바로 주점 주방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던 흉기, 과도와 절구봉을 들고 다시 술 마시던 내실로 돌아와요. 그러니까 집에서 나올 때부터 칼 하나 챙겨 나왔잖아요. 거기에다가 주점 주방에서 또 칼을 챙겼죠. 칼이 지금 두 개 있는 거예요. 양손에 칼을 한 자루씩 든 이진욱은 내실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주점 도우미와 정여인에게 칼을 들이밀었습니다. 야, 죽을래? 이게 장난으로 보여? 가만히 있어, 콱 죽여버리기 전에. 갑작스러운 상황에 이 두 여성도 얼마나 놀랍니까? 그러니까 이때 정여인이 아우 왜 이래, 그만해, 아우 하지마 라고 하면서 이진욱에게 달려든 거예요.
갑작스런 돌발 상황에 놀란 이진욱은 바로 절구봉으로 정여인의 머리를 내리치고 쥐고 있던 칼로 바로 정여인의 어깨와 목 부위를 찔렀습니다. 하지만 이때 생명이 위독할 정도로 찔리진 않았어요. 정여인이 갑자기 달려들었고 순식간에 칼을 휘두르면서 피해자, 가해자 모두 흥분 상태가 됐습니다. 이진욱은 정여인을 찌르고 바로 주점 도우미를 쳐다봤어요. 너도 반항할 거야? 반항해봐. 반항해보라고. 이 주점 도우미 여성 반항 못하게 하려고 완전 제압해버리려고 도우미 여성까지 절구봉으로 머리를 수차례 내려칩니다. 남자가 눈깔이 돌아가지고 칼을 휘두르고 둔기를 휘두르는데 칼까지 맞고 폭행을 당했는데 이 여성들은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진욱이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 두 여성을 다 제압했다고 생각한 이진욱은 야, 둘 다 옷 벗어. 이 두 여성은 벌벌 떨면서 벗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진욱은 나체로 서 있는 두 여성의 목걸이와 팔찌, 반지 등을 모두 빼앗습니다. 그리고 야, 둘 다 바닥에 딱 엎드려. 엎드리게 만든 후에 미리 준비한 고무 장갑을 착용하고 번갈아 유사 강간을 하고 변태적인 행위를 합니다. 이 상황에서 정여인과 도우미 여성 얼마나 참 최악입니다. 이진욱이 고무장갑을 끼고 혼자 막 좋아가지고 눈깔 돌아가지고 흥분하고 있으니 도망갈 기회만을 노리고 있었던 정여인. 지금이다. 그래서 이때 정여인이 나체 상태로 재빨리 일어나서 내실 문을 열고 주점 출입문 쪽으로 막 뛰었습니다. 그런데 잡힌 거예요. 어딜 도망가! 이진욱은 도망가는 정여인을 뒤따라가 그녀의 머리채를 잡고 그대로 칼로 목 부위를 수십 차례 찔러 죽였습니다. 아, 얼마나 끔찍했겠습니까? 정여인과 이진욱 두 사람이 주점 출입문 앞에서 몸싸움과 동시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정말 도망갈 기회를 얻은 사람이 있죠. 주점 도우미. 이 여성이 이때 바로 화장실로 도망가서 문을 잠근 거예요. 이진욱은 도우미 여성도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 내가 얘 죽이는 거 봤잖아. 쟤가 다 봤잖아. 다 꼬지를 거 아니야. 쟤도 죽여야 내가 완전 범죄가 되지. 하지만 도우미 여성이 화장실 문을 걸어 잠그고 문을 안 여는데 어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급한 대로 주점 안에 남은 자신의 지문을 모두 닦고 증거인멸을 나름 한 후에 그냥 도망을 갑니다.
그러니까 다행히도 도우미 여성은 사신 거죠. 곧바로 이 여성은 화장실에서 자신의 동거남에게 전화를 겁니다. 오빠, 오빠 나 죽을 것 같아. 빨리 신고 좀 해줘. 그러니까 이때 이 동거남이 팔 분이 지난 밤 열한 시 사십팔 분경 경찰에 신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현장으로 삼 분 만에 경찰이 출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진욱은 이미 도망간 상태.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진욱은 십사 년을 깜빵에서 보낸 남자예요. 방금 사람 하나 죽이고 왔어요. 하나 더 죽이려다가 못 죽이고 그냥 나왔단 말이죠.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막 무서워서 덜덜 떨고 어, 어떡해, 어떻게 해야 돼 하면서 두려워하고 했을까요? 전혀. 이진욱은 포항에서 서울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서울 강서구의 한 전화방에서 또 성관계를 할 여성을 물색해요. 이 상황에서도 그놈의 그 짓은 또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전혀 사람을 죽인 두려움, 범죄를 저지른 두려움, 피해자에 대한 미안함 없는 겁니다. 그렇게 사월 삼십일 오후 두 시쯤 한 호텔에서 당시 마흔다섯 살이었던 김여인을 만납니다. 성관계를 거하게 하고 이야기를 둘이 잠깐 하는데 이진욱이 물어본 거예요. 여기까지 멀지 않았어요? 아, 차 타고 와서 괜찮았어요. 아, 여기까지 자차를 타고 오신 거예요? 네. 이 말을 듣자마자 이진욱은 잘됐다. 제 차를 빼앗은 뒤에 강간하고 돈 뺏으면 되겠다. 그래서 이진욱이 김여인, 오늘 저녁도 함께 할래요? 저녁 같이 먹어요. 그래서 같은 날 저녁 일곱 시 반경 김여인을 다시 만납니다. 약속 장소인 한 호텔 방 안으로 김여인이 들어오자마자 이진욱은 포항 사건 때 사용했던 칼 두 자루를 양손에 딱 들고 김여인에게 겨누면서 위협을 하기 시작합니다. 옷 다 벗고 차키랑 여기 다 내려놔. 그 후에 성폭행을 하고요. 차를 딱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김여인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차가 김여인의 전 재산이라네. 그래서 차를 뺏는 걸 포기합니다. 아무래도 김여인이 빌었겠죠. 차가 제 전재산이라고 가져가지 말라고.
뭐 여러 가지 말을 하면서 설득했고 이에 포기한 것 같아요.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 대신 자기 친구한테 전화를 합니다. 야, 나 진욱인데 내가 급해서 그런데 얼마 좀 이 계좌로 보내주라. 그 돈을 이 김여인 지인의 계좌로 받습니다. 그렇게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경 모텔에서 나온 이진욱은 김여인의 차를 이용해 이동합니다. 김여인한테 운전을 시킨 거예요. 자기는 조수석에 칼 두 자루 딱 들고 허튼 짓 하면 바로 찔러버릴 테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그래서 한 시간 정도 한 열 시 삼십 분경 부천시 원미구에서 하차할 때까지 계속 김여인을 끌고 다닙니다. 부천시 원미구에 딱 와서 그냥 자기 혼자 내려요. 그러니까 김여인 다행히도 사신 거예요. 바로 도망가신 겁니다. 이진욱은 오월 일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경 인천시 계양구 병방동의 한 공중전화를 이용해서 포항에 살고 있었던 자신의 친구한테 돈을 보내달라고 요구한 뒤에 택시를 타고 작전동으로 이동했다가 포항에서 추적해간 경찰에 의해 오후 여덟 시 오십 분 인천시 계양구 작전동 노상에서 공개수배 일 일 만에 잡혔습니다. 이진욱은 조사 결과 여러 차례 강도, 강간 범행을 저지른 상습범인데다 성범죄 재범률도 높은 편이고 사이코패스 성향의 전형적인 알코올 중독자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체포가 된 후에도 이진욱은요, 자기가 저지른 이 모든 짓들을 자신의 타고난 성향 탓으로 돌리면서 합리화하는 등 건전한 사회 구성원이 되려는 의지나 반성, 교화의 의지 뭐 전혀 없었어요. 내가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떡해. 사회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쩌라고. 내가 뭘 잘못했어. 날 이렇게 만든 사회를 탓하고 부모를 탓해야지. 이런 식인 거예요. 죄 반성 또한 거의 없고 남 탓만 해대니 검찰은 이진욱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우리 재판부, 정상 참작할 만한 사유가 없어 중형 선고가 불가피하다. 사형 선고보다는 사회로부터 격리해 뉘우치게 하는 편이 낫다고 판단했다. 라며 무기징역을 때립니다. 이에 대해서 검찰 항소했어요. 하지만 이심 역시도 피고인에 대한 사형의 선고가 정당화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누구라도 인정할 만한 객관적인 사정이 분명히 있다는 확신에 이르지 않는다 라며 검찰의 항소를 기각, 무기징역이 확정됐습니다. 역시 재판부죠. 무슨 짓을 해도 사형 진짜 잘 안 줘요.
모범수로 잘 있다가 가석방으로 나오렴? 이거야 뭐야. 그래서 오늘은 수차례 저지른 범죄로 무려 십사 년을 깜빵 생활하고 그러고 나와서 재범을 또 저지르고 피해자를 몇 명을 발생시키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죄 반성조차 안 했는데 사형이 아닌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끔찍한 살인마 이진욱에 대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